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교과서 백구십팔 쪽에 있는 육 단원 여행과 미래 사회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 맨 왼쪽에 보시면 진정한 여행이라는 내용으로 나짐 히크메트의 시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는 시일 것 같아요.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이지 않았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아직 불리지 않았다. 최고의 날들은 아직 살지 않은 날들. 가장 넓은 바다는 아직 항해되지 않았고, 가장 먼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불멸의 춤은 아직 추어지지 않았으며, 가장 빛나는 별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별. 무엇을 해야 할지 더는 알 수 없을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더는 알 수 없을 때, 그때가 비로소 진정한 여행의 시작이다. 어, 참 멋진 시인데요. 어, 선생님은 이거 맨 첫 번째 이 글귀는 어디선가 잃어보, 어, 들어본 것 같아요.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이지 않았다. 여러분도 어, 최대의 능력을 아직 발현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나중에 꼭 멋진 능력을 발휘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성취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어, 여러분이 지금 백구십팔 쪽, 백구십구 쪽에 보고 있는 이 전체적인 사진은요, 어, 터키의 알라카티 해변의 모습이고요. 그 해변에서 사람들이 해수욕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항공사진으로 찍어 놓은 모습입니다. 실제로 바로 오른쪽 페이지에 보시면은 비행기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가게 될 때 주로 이용을 하는 교통수단이 바로 이 비행기가 되는 거잖아요. 해서 비행기라는 게 여행과는 필수 불가결한 모습인 것을 이 사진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백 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어, 미래 여행 산업의 변화입니다. 미래 여행이라, 어, 여행을 한 장의 사진으로 보여준 모습이라고 선생님은 느낍니다. 우주라고 하는 광활한 공간이 드넓게 펼쳐져 있고요. 이 뒤쪽에는 지구의 모습이 아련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주로 여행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교통수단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런 우주 비행선이 될 것이고요. 이 우주 비행선을 타고 우주로 공-, 우주로 나아갔을 때 이런 장비를 착용을 하여 우주 공간을 활보할 수 있는 멋진 우주 여행 상품이 나올 것도 조만간일 거라고 생각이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아래쪽에서도 머지않아 누구나 우주를 여행하게 될 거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어, 민간인으로는 세계 최초로 우주 여행을 한 사람들도 있고요. 물론 이제 어, 특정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정부에서 어, 돈을 많이 지원을 해가지고 이런 우주 여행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는 간혹가다 나오고 우리 교과서에서, 교과서에서도 나오겠지만 여러분도 한 번은 꿈꿔볼 수 있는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교과서 이백일 쪽의 여행산업의 특성과 변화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산업은 여행과 관련된 산업을 말한다. 여행자가 여행할 때 접하게, 접하게 되는 교통, 숙박, 음식, 휴양, 놀이 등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여행산업에 속한다. 여행산업은 교통이 발달하고 여행사가 등장하면서 새로운 산업으로 떠올랐고 본격적으로 산업화하기 시작한 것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일이다. 과학기술의 발달에 따른 사회 문화적 발전도 여행산업을 빠르게 성장시켰다. 이와 더불어 소득이 증가하고 여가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여행은 대중화되기 시작했다. 어, 실제 이제 우리나라도 주 오 일제 근무가 이루어지면서 여행이라는 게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여행 산업의 특성은요. 어, 교통업, 숙박업, 소매업 등 여행과 관련된 다양한 산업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산업뿐만 아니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등 공공기관도 여행산업의 균형 잡힌, 잡힌 발전을 위해 서로 협력하고 있다. 여행산업은 관광자원이 뛰어난 곳을 기반한, 어, 관광자원이 뛰어난 곳을 기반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입지 의존도가 높은 편이다. 자연환경, 자연과 인문경관이 빼어난 곳이 유명 관광지가 되는 이유이다. 반면 여행산업은 변동성이 크다. 성수기와 비수기에 뚜려, 비수기가 뚜렷이 구분되고 계절에 따라 심지어 요일과 시간대에 따라 여행자가 몰리는 상황이 달라진다. 이런 여행산업은 기업의 이익뿐만 아니라 국민의 여가 생활을 풍요롭게 해 삶의 질을 높이는 공공성을 추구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실제 이제 옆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뭐 친구들끼리 놀러 가면 많이 찍는 대표적인 모습 중에 하나인데요. 뭐 여기 이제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휴가를 다녀오면은 일이 잘 된다. 실제로 재충전을 하게 된다면 조금은 더, 어, 아이디어라든지 아니면은 일에 대한 활력 이런 부분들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대표적인 여행지로서 두 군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터키와 우리나라의 부산.
터키의 파묵칼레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석회와 단구. 이거는 석회암 퇴적 지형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는 뜨거운 온천수가 흘러나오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부산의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름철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로 활, 어, 활용이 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런 모습, 뭐, 모습에서 어, 계절에 따라서 많이 집중하는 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 여행산업의 변화입니다. 오늘날 여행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을 얻는 여가 활동의 주요 부분으로 인식되고 있다. 각자의 개성을 중시하는 현대인들은 규격화된 대량 관광을 탈피해 자신만의 주제 여행을 찾아 나선다. 여행자들은 현지인과 같은 경험을 하고 소비가 아닌 가치 있는 여행을 하고자 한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재충전을 위한 치유 시간을 갖기도 하고 실제 치료 목적으로 하는 의료 관광도. 자, 치유. 보통 이제 힐링 여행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의료 관광이 될 수도 있다. 이에 따라 최근의 여행 형태는 대규모에서 소규모로, 판매자 중심에서 여행자 중심으로, 놀이 중심에서 체험 중심으로 이렇게 여행 산업은 변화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여행 산업은요, 천구백팔십구 년 해외여행 전면 자유화와 이천삼 년 주 오 일 사십 시간 근무제를 시행하면서 여행산업의 전환기를 맞게 됩니다. 이후로 해외여행자가 급증하기 시작했고 여행산업도 크게 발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 이제 아래쪽에는 최근 여행 형태의 변화를 여섯 가지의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체험을 추구. 두 번째, 공유 경제, 공유 경제와 여행의 현지화. 그 다음 세 번째는 모바일로 하는 스마트한 여행. 그리고 네 번째는 개별 여행의 증가. 그리고 다섯 번째, 가치 지향적이면서 마지막 여섯 번째, 치유를 위한 여행. 이런, 어, 형태의 여행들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뭐 옛날에는 단순 관광, 단순 이제 구경하는 것 위주였다라면 이제는 체험으로. 그리고 공유 경제와 여행의 현지화. 실제로 그 지역의 사람처럼 활동을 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모바일을 통해서 정보를 쉽게 얻으면서 개별적으로 배낭여행객이 많이 등장한다. 단체 여행이 이전에는 주가 됐었다라면 이제는 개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지속가능한 책임 여행과 친환경 여행을 통한 가치를 지향하는 부분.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여행의 형태가 나타나게 되겠고, 이에 따라 이백삼 쪽에 보시면 미래사회와 여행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미래에는 이런 식으로 여행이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어, 다음은 천구백구십사 년 국내의 한 신문에서 발췌한 내용으로 삼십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미래사회의 변화를 예측한 그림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이제 구십사 년 당시만 해도 공상과학으로 생각했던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이천이십 년에는 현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또 다르게 생각하면 이천이십 년에서 지난 삼십 년 후인 이천오십 년의 모습을 우리가 또 새롭게 생각해서 그림을 그린다라면 이거와는 또 다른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우리가 지금 현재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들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딱히 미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이것을 대신할 새로운 그림으로 그려질 거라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겨가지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미래 사회의 변화는 여행산업에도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미래는 지구온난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 이상기후와 같은 자연환경의 변화와 함께 드론이나 사물인터넷, 보통 아이오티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겠죠. 로봇의 발달로 사회 환경도 급격히 바뀔 것이다. 이러한 미래 사회의 여행은 어떤 모습일까? 일 인용 드론이나 바다를 건너는 기차 등 새로운 교통수단을 통해 세계의 공간거리는 점점 줄어들고 여행지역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다. 해저 호텔에서 바닷속 경치를 보며 잠을 자거나 비행기 대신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타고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한편 안면 인식 기술이 여권을 대신하게 되면 여권을 잃어버릴 염려도 없어진다. 이렇듯 미래의 여행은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면서도 친환경적인 여행이 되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뭐 여기 본문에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여행자들이 내다본 미래 여행이라고 해서 안면 인식 기술, 디지털 여권, 해저 호텔, 친환경적인 여행, 우주 여행, 홀로그램 안내자, 하늘을 나는 자동차, 바다를 건너는 기차 등 다양한 부분의 발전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주선과 순간이동 기술로 경험하게 될 새로운 여행이라고 해서요. 과거 실제 이천일 년 사월 이십팔 일 티토가 우주여행을 떠났는데 전문 우주 비행사가 아닌 민간인으로서는 첫 우주여행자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이천십육 년 러시아에서는요, 순간이동 기술 개발 프로젝트를 뭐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줄 보시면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분자 수준의 순간이동 실험에 성공한 상태라면 수십 년 이내 구현될 수 있을 거라는 전망까지도 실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큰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겠다라는 부분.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떠나지 않고 하는 여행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실제 멀리 떠나지 않아도 이 모습, 가상현실의 세계 속에서 세계 여행을 다닐 수 있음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상현실을 위해서는 이런 첨단 기술이 발전해야 해야 함을 우리는 필수적인 요건으로 같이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첫 번째 미래, 사, 미래 여행 산업의 변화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백육 쪽의 여행 산업과 직업 체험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